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활동하던 유아인과 이선균의 이미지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소신 발언, 모범적인 이미지 등으로 인기를 누렸던 유아인과 이선균은 마약 복용 혐의를 받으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두 얼굴을 가진 연예인들로 인해 대중들은 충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마약 관련 수사를 받게 되자 이선균은 배우자인 전혜진과 영화계 그리고 광고계까지 타격을 입혔습니다. 광고에서 이선균의 얼굴을 지우고 이선균과 관련된 문구와 사진을 모두 내렸습니다. 이선균과 전혜진 부부를 함께 광고 모델로 썼던 통신사도 광고를 중단했습니다. 마약 수사에서 피의자가 되자 이선균과 유아인의 과거 발언이 문제되고 있습니다. 영화 잠 홍보 인터뷰에서 이선균은 다른 배우들은 불면증이 있다는데 나는 잘 자는 편이다. 평소 여섯 시간 정도 잔다. 술과 약에 의존하지 않고 일을 할 때는 알람을 맞춰놓고 깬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술과 약에 의존하지 않는다고 하더니 지금은 마약 사건의 피의자가 되어 있습니다. 유아인도 다를 것이 없습니다. 출연작은 주연 리스크에 빠졌고 넷플릭스 영화 승부와 하이파이브 공개가 잠정 보류되었습니다. 평소에 유아인은 정치적 발언을 하며 각종 사회 문제에 대해 자신의 소신을 밝혀왔으며 마약 범죄를 조롱했던 적이 있어서 대중들이 느끼는 배신감은 매우 큽니다. 유아인은 마약 범죄로 재판을 받게 되었던 연습생 출신 인플루언서 한서희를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마약 범죄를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바른 소리를 하며 당당하던 모습을 보이다가 지난 삼월 마약 수사를 받으며 피의자가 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약 복용을 개인적으로 어떤 저의 일탈행위라고 표현했습니다. 마약 복용을 인정하면서 그것을 일탈이라고 말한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유아인과 이선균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연예인으로서 분명히 잘못을 했는데 누구에게도 피해를 끼치지 않았다는 자기 합리화를 하며 잘못된 행위와 발언을 함으로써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착하고 착실한 모습을 보이며 소신 발언을 하며 당당한 모습을 보이던 연예인들이 대중들의 기대를 저버리는 일을 저질러 대중들은 실망과 함께 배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